아, 언니 담배 좀 그만 펴게. 어머 얘, 나 비염이잖니. 아 정말 아슈는 그런 거 안 한다니까. 이거 진짜 어이가 없어. <laughs> 아, 전혀 건강 총량도 얼마나 없어서 담배까지 피우면 술도 못 먹어. 그래, 네가 뭘 참 아는구나. 아 진짜 그렇다니까. 안 그래도 술 마실 어 간도 부족한데 여기서 담배까지 피면은 어쩌겠어. 그래, 카페인으로 이미 다 조졌다고? 뭐야?
수컷말과 졸고 즐기는 동호회의 일원인 양반이었습니다.
아 씨발!
그리고 뭐 이 동호회 회원들이 평소에 하는 일이라 한다면 밤에 몰래 남의 말 농장에 숨어들어선 수말을 상대로 졸고 즐기는 행위를 하며 그 장면을 비디오로 촬영해 인터넷에 올리는 그런 일당들이었는데, 사건이 발생한 이날 역시
내가 찾아보지 말랬잖아! 아니야, 아슈는 순수하고 청초해서 그런 거 안 봐. 나 알잖아. 아, 아슈는 그런 거 잘... 물론 저분이 눈동자 태그를 좀 잘 뽑아주시긴 하지만 아, 구독돼 있어? 아, <laughs> 너 나랑 취향이 비슷하구나. 이거 아니야, 사실 나도 구독해. 날 위해 내려오지 말아줘. 너희들은 위에 있어. 더러워지는 건 나만 할게. 얘들아 내려오지 마. 네. <laughs> 퍼슈트래. 살려주시라요. 김치냉장고 왔다고? 아슈는 furry 별로 안 좋아해서 모르겠는데? 아슈는 furry 잘 모르겠는데? 아! 김치냉장고 미안. furry보다 기계가 나을 것 같다고? 정말? 그러면 하는 말인데 솔직히 자동차 존나 귀엽게 생기지 않았냐?
어?
한마디 했어! 한마디 했다고! 칼걸이를 몇 개를 거는 거야! furry보다 기계가 나을 것 같다며! 어, 자동차 존나 야하단 말이야. 그래, 자동차 정도면 섹시하지. 그래. 아, 자동차 존나 애취한데 진짜 개꿀리는데 진짜 자동차.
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승용차와 관계하는 남성의 영상이 공개돼 충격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한 젊은 남성이 주차된 흰색 승용차에 다가갑니다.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아무도 없다는 걸 확인하고 차량의 보닛을 소매로 닦는데요.
야, 그래도 주유구에 안 박은 게 어디야? 아, 나 아니라고!
난 아니라고! 옷 다 박은 거냐? 그냥 비비기만 한 건가? 좀 비비든 아무튼 문제잖아. <laughs> 세상에 이런 놈이. 아, 이게 웃기네. 마약이라도 했으면은 다 벗고 있지 않았을까? 그 마지막 남은 양심이란 게 옷이었을 수도 있어. 일 년 술 먹지 않은 아시는데 저런 짓을 <laughs> 하겠냐고. 아, 진짜. 아시는 어? 이상성욕 같은 거 없어서 잘 모르겠어. 아, 나 잘 모르겠는데. 오늘 들은 거짓말 중에 제일 웃기네. 어이없어. 가까이 왔다?
응. 아니, 안 가까이 왔어. <gasps> 잠깐만, 엉덩이 갖다, 엉덩이 갖다 대려며.
귀여워.
엉덩이 갖다 대려며. 아니, 엉덩이 갖다 대려며. 엉덩이에다 지금 저 마저 미친 거야? 엉덩이에다가.
아, 진짜 존나 귀엽네, 진짜. 아, 저걸 저렇게 받아서 봤을 줄은 몰랐네. 아, 시즈가 아주 반응이 귀여워. 뽀짝해. 하지만 빵댕이에 뽀뽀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? 시즈, 너도 즐기면 그만 아닐까? 오늘 밤 시즈의 빵댕이를 노리겠습니다. 걔도 에이. 그만 노리라고? 하지만 저렇게 맛있게 반응해주는데 그만둘 수가 없어. 시즈 최고야. 짜릿해. 언제나 새롭다고. 어떻게 그만할 수가 있겠어. 이건 매번 빵댕이를 노리는 내 잘못이 아니라 저렇게 깜찍한 반응을 매번 해주는 시즈가 나쁜 게 아닐까? 난 그렇다고 생각해. 僕は悪くない。悪いのは 시즈다. 음, 난 나쁘지 않아. 아, 되게 웃기네.